안녕하십니까? 체대언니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벤트 당첨자 발표와 함께 Q and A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인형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일 번 후드라이언에 당첨되신 분은 이분이십니다. 후드라이언에 당첨되신 청르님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기호 이 번 레오에 당첨되신 분은 이분이십니다. 레오에 당첨되신 다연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기호 삼 번과 사 번 에비추에 당첨되신 분들은 이분들이십니다. 에비추 인형에 당첨되신 임수연, 은광주님 축하드립니다. 이상으로 당첨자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번에 당첨 안 됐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다음에도 또 이벤트를 할 거니까 그때 다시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Q and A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저의 신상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어디 살아요? 생일이 언제예요? 이런 것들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일단 저의 이름부터 알려드리면 제 이름은 빨주노초 파남보 보 보라입니다. 보라색 할 때 보라. 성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몇 살이에요? 어, 저는 올해 스물여섯 살이 되었습니다. 구십이 년생 스물여섯 살입니다. 생일이 언제예요? 생일은 구월 삼일이고요. 어디 살아요? 어, 저 서울에 살아요. 서울에서 안산까지 출퇴근하고 있습니다. 키가 몇이에요? 어, 제 키는 백육십육에서 백육십칠? 그 사이쯤 되는 것 같아요. 다음 질문입니다. 정말 이 질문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닉네임이 왜 체대 언니인가요? 전공이 무엇인가요? 무슨 운동 좋아하세요? 체대에 왜 갔어요? 이런 질문들이 많았어요. 제 닉네임이 왜 체대 언니냐면 어, 일단 근본적인 이유는 제가 체대를 나왔기 때문에 체대 언니가 될 수 있었던 거겠죠? 그리고 딱 이렇게 체대 언니 이렇게 정해진 계기는 어, 저희 허팝연구소에서 같이 밥 먹다가 그냥 누군가가 툭 뱉었어요. 어, 그럼 체대 나왔으니까 체대 언니네? 이렇게 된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전공은 무엇인가요? 저는 운동건강학과를 나왔어요. 이 운동건강학과가 뭐 하는 데냐면 운동, 재활, 처방, 치료 이런 쪽 하는 거예요. 그런 쪽을 배우는 건데 어, 일단 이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많은 분들이 체대라고 하면 어떠한 운동의 한 종목만 이렇게 하는 곳인 줄 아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세요.
근데 체대는 그런 것만 체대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체육에 관련된 학과를 다 체대라고 말합니다. 아셨죠? 어쨌든 저의 전공은 운동건강입니다. 지금은 체대랑 관련 없는 일을 하고 있지만 어, 무슨 운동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음, 거의 모든 운동을 다 좋아하는데 특히 배드민턴을 좋아해요. 학교 다닐 때 배드민턴 동아리를 했어요. 그래서 배드민턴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뭐 공으로 하는 여러 가지 운동들도 다 좋아하고요. 수영도 좋아하고 어, 뭐 스노우보드 타고 이런 것도 다 좋아해요. 진짜 거의 모든 운동을 다 좋아합니다. 체대에 왜 가셨어요? 어, 체대는 어, 왜 갔지? 일단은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좋아했고요. 그리고 이제 진로를 결정할 시기에 그냥 체육 선생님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체육 관련 학과를 갔고, 어쨌든 지금은 체육 선생님도 아니고 체육 관련 일을 하고 있진 않지만 저한테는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체대를 나왔다는 게. 체대 입시 힘들어요? 네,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다음 질문입니다. 허팝연구소 직원인가요? 허팝연구소에서 어떻게 일하게 되었나요? 이런 질문도 많이 있었죠. 어, 일단 저는 허팝연구소 직원이 맞고요. 음, 제 영상을 다 보셨으면은 아실 텐데 이걸 물어보신 분들은 아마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이었겠죠? 허팝연구소에서 어떻게 일하게 되었나요? 음, 저는 일단 예전부터 허팝님 영상을 즐겨봤어요. 옛날에 허팝님이 허니버터칩 영상 찍으실 때 그때부터 이렇게 자주 봤는데 그때도 영상을 자주 챙겨보다가 그 허팝연구소 직원을 모집한다는 영상을 봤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자마자 갑자기 어, 나 여기서 꼭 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진짜 들었어요. 거짓말이 아니라 뭔가가 진짜 이렇게 빡 왔어요. 저는 체육 전공자인데다가 이런 영상이나 뭐 이런 쪽에 전혀 관련이 없는데도 그냥 너무너무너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됐어요. 그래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끝이에요. 허팝연구소 주소 좀 알려주세요. 편지 같은 거라도 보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데 어, 허팝연구소 주소는 허팝님 영상에도 나와 있고 허팝님 팬카페에도 써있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을게요. 다음 질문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어, 저는 일단 유튜브를 제가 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정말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어, 근데 어느 날 허팝님께서 저한테 그러셨어요. 유튜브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도와주겠다고, 많이 알려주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좀 하다가 음, 괜찮을 것 같아서 허팝님의 도움을 받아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영상 편집은 누가 하나요? 편집 프로그램은 어떤 걸 쓰시나요? 어, 일단 영상 편집은 제가 다 하죠. 제 채널이니까 제가 다 편집합니다. 어, 그리고 편집 프로그램은 프리미어 프로 쓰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정말 이 질문이 제일 많았어요. 이 질문은 허팝님 영상에도 정말 많이 달렸던 질문이고 저의 모든 영상에 정말 많이 달렸었어요. 허팝님이랑 사귀나요? 허팝님이랑 무슨 사이예요? 이 질문이 정말 정말 많았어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허팝님이랑 저랑 안 사깁니다. 안 사겨요. 정말 안 사겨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럼 허팝님이랑은 무슨 사이냐고요? 허팝님이랑 저는 갑과 을 이런 사이입니다. 갑과 을, 사장과 직원 이런 사이예요. 이게 다예요. 이제 좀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오해하지 마세요. 허팝님이랑 사귀지 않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남자친구 있으세요? 없어요. 남자친구 있으시냐고요? 없다고요. 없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왜 맨날 모자 쓰고 있어요? 맨날이라뇨. 지금 모자 안 쓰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제가 영상에서 모자를 정말 많이 써요. 그 이유가 제가 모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모자를 자주 쓰는 것도 있고요. 또 예를 들어서 비가 많이 온다거나 뭐 그런 날은 좀 습한 날엔 앞머리 고데기를 해도 금방 풀려버려요. 이거 여자분들은 공감하실 건데 그럼 이게 머리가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그냥 편하게 모자를 써버려요. 모자가 진짜 편하고 아주 좋아요. 저는 모자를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저번 공지 영상에서 쓴 모자랑 입었던 옷 어디서 구입하신 건가요? 음, 제가 저번 공지 영상에서 그 드래곤볼 프리저, 그 프리저 캐릭터 모자를 쓰고 있었고, 어, 옷은 빨간색 그런 캐릭터 잠옷 같은 걸 입고 있었어요. 그 잠옷 같은 경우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그 캐릭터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무슨 일본 캐릭터인 것 같아요. 두 개 다 제가 일본 갔을 때 돈키호테에서 사왔던 건데 그 모자는 프리저인 걸 알고 산 거예요. 그냥 마음에 들어서 샀고 옷은 그 캐릭터가 뭔지는 모르지만 그냥 제가 빨간색을 좋아하기도 하고 굉장히 따뜻해 보여서 그냥 집에서 편하게 입으려고 샀던 겁니다. 가격은 기억이 잘 안 나고 두 개 다 해서 한 우리 돈으로 오만 원 정도? 그 정도로 기억해요. 좀 더 들었나? 아무튼 그 정도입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앞으로 해보고 싶은 것들이나 가장 재미있었고 인상 깊었던 영상은 무엇인가요? 어... 일단 앞으로 해보고 싶은 것들은 영상을 말한 거겠죠? 영상 컨텐츠 같은 걸 말씀하신 거겠죠? 일단은 저는 그냥 정말 다양한 걸 다 해보고 싶어요. 여러 분야에서 다 이렇게 해보고 싶어요. 요리하는 것도 해보고 싶고 춤 배우고 싶어요. 춤 배우는 영상도 해보고 싶어요. 제가 춤을 진짜 못 추거든요. 진짜 몸치예요. 그래서 춤 배우는 영상 그런 것도 찍어보고 싶고 남들이 쉽게 하지 못하는 것들? 뭐가 있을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런 것들 찾아서 해보고도 싶고 그냥 정말 다양한 걸 다 해보고 싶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추천을 해주시고 그러면 더 다양한 컨텐츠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가장 재미있었고 인상 깊었던 영상, 이거는 음, 뭐가 있을까요? 제가 최근에 올렸던 힐리스 영상 보셨나요? 그게 정말 재미있었고 인상 깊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그걸 십사 년 전에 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십사 년 전이면 제가 열두 살이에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인데 그때 정말 힐리스가 엄청난 유행이었고 정말 정말 너무 사고 싶었어요. 근데 엄마가 안 사주셔서 제가 용돈 모아서 진짜 용돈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그냥 저렴한 힐리스를 샀습니다. 근데 힐리스를 사러 갔는데 사이즈가 되게 큰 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때 오 학년이면 발이 되게 작았을 텐데 이백오십인가? 그거밖에 없대요. 그래서 어떡하지 고민을 하다가 사이즈가 크던 말던 그냥 너무 사고 싶어서 그냥 샀어요. 그래서 너무 신나가지고 힐리스 막 타고 동네 돌아다니고 막 이랬었는데 이 영상을 찍으면서 그때 그 옛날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 어렸을 때 밖에서 뛰어놀고 막 힐리스도 타고 했던 생각이 많이 나가지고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옛날 생각도 나고. 어, 뭐 제가 지금까지 찍은 영상들 다 재밌게 잘 했는데 특히나 하나를 꼽자면 힐리스가 가장 재밌었고 기억에 남습니다. 이렇게 Q 앤 에이를 마쳤는데요. 어, 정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많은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제가 그 질문들을 다 답변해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한 번 더 Q 앤 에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간단한 것들은 제가 댓글로 달아드릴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든 물어보세요. 제가 답변해 드릴 수 있는 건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